이제 중점 연결 정리잖아요. 그쵸? 중점 연결한 거 중에서 약간의 응용 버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사다리꼴이 있었어요. 이 사다리꼴에 양 옆을 우리가 중점을 잡은 겁니다. 뜀틀이라고 생각할까? 뜀틀이 있었어, 얘들아. 뜀틀이 있는데 뭐 좌우 대칭일 수도 있고 대칭이 아닐 수도 있지. 나 여기에 중점을 잡는다. 여기도 중점을 잡아. 잡았어. 중점을 연결한 거야, 쭉. 얘네들은 무슨 특징이 있을까를 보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어이구 my God, 얘가 중점인데요. 무슨 특징이 있을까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요, 요 위의 길이를 A라고 할게요. 얘를 B라고 할게요. 대각선을 그렸어요. 대각선을 아무렇게나 그려도 되거든. 네, 일단 왼쪽으로 대각선을 그렸습니다. 그럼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A의 절반이겠죠. 그 이유는요, 얘네가 다 평행하게 내가 그었다는 얘기를 안 했구나. 평행하게 그었어. 그러니까 한쪽에 확실한 중점에서 평행선을 얘랑 같이 그으면 얘도 중점이 돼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같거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 정확한 중점을 잡았고 밑변에 평행으로 썼잖아. 그러니까 이게 1대2 닮음이란 뜻이라서 1대2가 돼서 결국 1대1이 되는 중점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길이는 A의 절반입니다. 이제 똑바로 앉아있는 삼각형을 보세요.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 B의 절반이겠죠? 그러니까 2분의 1B. 그럼 우리가 이제 허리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야. 나의 허리 길이는 위에 거랑 아래 거를 표현할 수가 있어. 위에 거랑 아래 거랑의 평균이야. 2분의 1A 더하기 2분의 1B. 위에 거의 반 더하기 아래 거의 반. 그럼 다시 말하면 2분의 1로 묶어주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우리가 왜 평균 구할 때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영어 수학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죠. 마치 그런 느낌으로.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평균입니다. 근데 그럴 것 같아. 왜? 어떤 이렇게 사다리꼴 있는데 우리 느낌적으로 그렇지 않을까? 얘가 만약 6cm야. 얘가 10cm야. 그럼 얘는 당연히 8cm지. 6, 80. 일정하게 커지잖아. 기지, 기지? 6, 80 이렇게 일정하게 커져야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이 길이 모르는데? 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얘랑 얘랑 중점이고 얘랑 얘랑 중점인 게 확실하면은 이 길이 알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증명해 드렸으니까요. 마지막 공식을 봐봐. 마지막 공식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나누기 2. 한마디로 윗변과 아랫변의 평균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아니면 대각선을 그려봐. 이렇게 그려. 아까 이렇게 그렸으니까 재미없어. 이번에는 반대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도 얘가 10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5가 되겠죠? 얘가 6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3이 될 거예요. 그래서 허리 길이가 8이다 라고 구해도 괜찮긴 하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대각선은 긋지 않고 이럴 때는 무조건 이거와 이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겠구나 라는 공식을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을 외울 거예요. 밑변의 길이가 A고 아랫변의 길이가 B다. 그럼 이 허리 전체 길이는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겠구나. 그 이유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얘를 볼게요. 얘는 한 개를 더 그었어요. 여기다가 그냥 바로 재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었습니다. 이렇게 그었어요. 그럼 요 길이 표현할 수 있니? 얼마일까요? 요 왼쪽 길이요.
4분의 1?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도 A의 절반일 텐데 얘처럼 두 개 똑같은데. 똑같아요. 이거의 절반, 이거의 절반. 왜냐면 전부 다 중점을 연결한 거 아닙니까? 중점을 연결, 중점을 연결. 그러니까 이거의 절반, 이거의 절반이 되겠지. 듣고 있어요? 네. 이 길이는 또 2분의 1A가 됩니다. 이 양쪽의 길이가 똑같아요. 얘의 절반이고 얘의 절반이에요. 근데 궁금한 거는 가운데 길이래. 비밀의 방. 이 길이는 얼만가요? 라고 물어봤어. 이 길이는 얘에서 얘를 빼면 되거든. 2분의 1b 여기까지 길이에서 여기까지만 길이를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2분의 1b 빼기 2분의 1a가 되는 거야. 그래서 2분의 1b에서 2분의 1a를 빼라. 2분의 1로 묶어주니까 b-a가 되는 거야. b에서 a를 뺀 다음에 나누기 2야. 자, 아까랑은 약간 다르지. 아까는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했잖아. 이거랑 이거랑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이번엔 뭐 한다고요? 밑에가 기니까 얘에서 얘를 뺀 다음에 나누기 2. 밑에서 위에 걸 뺀 다음에 나누기 2. 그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얘가 2분의 1b, 얘의 절반이고 얘는 얘의 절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2분의 1b에서 2분의 1a를 빼니까 2분의 1 b마 a, 즉 2분의 b마 a. 밑에서 위에 걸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 비밀의 선, 요 길이 물어봤습니다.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라고 했을 때 물론 일일이 구해도 괜찮지. 요만큼 길이가 얼마일까요?
얼마예요? 네?
5,
아니, 6의 반 아니에요? 뒤집힌 삼각형이잖아.
3,
뒤집힌 삼각형입니다. 네. 꼭 똑바로 삼각형이 아니라 지금은 뒤집힌 삼각형의 입장에서 내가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가 얼마일까요? 3이 되겠죠. 요게 3이니까 이 똑바로 앉아있는 삼각형에도 내가 또 그림을 한번 그리면 똑바로 앉아있는 삼각형은 밑변이 10이니까 요만큼 길이가 지금 5란 말이에요. 여기 5 보이시죠? 그래서 5에 3을 빼니까 2가 답인 거지. 2. 얘는 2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얘를 바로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얘에서 얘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돼요. 10에서 6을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답이 나온다고. 그 이유가 뭘까요? 얘가 A고 얘가 B면은 이 길이는 B의 절반이고 이 길이는 A의 절반이야. 2분의 B 빼기 2분의 A니까 2분의 B-A다. 해가지고 긴 거에서 작은 거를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는 것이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가 A였고 밑에가 B였다. 요 안에 있는 요 비밀의 방, 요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안 되면 일일이 다 구해가지고 전체에서 이만큼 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뜬틀인데요. 양쪽을 중점을 잡았습니다. 양쪽의 길이가 똑같아요. 얘 중점이고요. 얘 중점이에요. 그럴 때 물어봤어요. 1번 MN의 길이를 구하라. 이 MN 전체의 길이 어떻게 구하죠? 20과 30의 평균입니다. 20과 30의 평균 얼마일까요?
25,
25가 되겠죠. 당연히 이제 점점 길어지는 분위기니까 얘는 25가 된다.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위, 아래, 위, 위, 아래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그래서 25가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렇게 보면 되죠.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돼서 중점을 잡았다고 쳐. 중점 잡았어. 근데 20cm고 30cm야. 그러면 세로선 중에서 이렇게 아무거나 그었다고 쳐봐. 그럼 채희야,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 네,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 그러니까 25가 되는 거지. 그쵸? 2번이요. PQ 길이 물어봤습니다. PQ는 요만큼이에요. 비밀의 방, 요 안쪽에 있는 요 길이. 공식에 우리가 기억하지. 어떻게 한다 그랬죠? 밑에서 위에 거를 뺀 다음에 나누기 2가 돼요.
빼요.
따라서 PQ는 30에서 20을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한다. 얼마니?
5,
5가 될 거예요. 자, 한 번 더 그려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만큼 길이가 얼마라고요?
10,
10의, 20의 절반이니까 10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 이 길이가 얼마다?
5.
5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1번 답은 25, 2번 답은 5가 될 거예요.